그 안에 세균이 얼마나 많냐. 그 세정제를 쓴다고 우리가 세균에 대해서 100% 안전할 수는 없거든요. 영상을 보시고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타일가게 운영하는 타짱입니다. 제가 아무래도 욕실 쪽에 업무를 종사를 하다 보니 항상 제가 다루는 주제가 화장실이나 화장실 안에 있는 집기류나 타일 쪽에 대해서 얘기를 많이 나누게 되는데요. 아무래도 제 컨텐츠가 욕실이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게 참 많을 것 같아요. 유튜브에서 이것저것 검색을 하다 보니까 양변기에 대한 얘기를 많이 하는데, 과연 우리가 양변기를 사용할 때 얼마나 오래 사용할 수 있는지 이 주제를 가지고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인터넷을 돌아다니면서 양변기에 대해서 검색을 한번 해보면은 보통 뭐 양변기 시드라든지 아니면 세정제에 대한 얘기가 뭐 네이버에서 검색하면 많이 나오고요. 유튜브에서 검색을 해보면은 양변기 수리에 대한 영상, 뭐 양변기가 막혔을 때라든지 부속을 갈 때 이런 거에 대한 영상이 많이 나옵니다. 실질적으로 여러분들 집에 양변기를 과연 몇 년 동안 사용하시는지, 아마 대부분 사람들은 이사 갈 때까지 절대 깨지거나 무슨 일이 생기기 전에는 교환할 일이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예전 같은 경우에는 양변기가 굉장히 비쌌어요. 아마 비싸가지고 교환하실 생각이 엄두가 안 났었을 거예요. 하지만 지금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저녁에 뭐 회식을 하더라도 1, 20만 원 정도 식사비 나가잖아요. 보통 양변기 같은 경우 10만 원 중반대면은 변기 하나 교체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겉에서 봤을 때 깨끗하다고 그 교체를 하실 생각을 하질 않는데, 모르겠어요. 그냥 제 개인적으로 한번 제가 생각을 한번 해보면은 굳이 뭐 화장실 깨지지 않으면 바꿀 이유는 없겠지만은 그 안에 세균이 얼마나 많냐. 옛날에 저희 어렸을 때는 막 머리에서 이도 떨어지고 그랬잖아요. 요즘에 아이들 보면은 머리에서 이 떨어지는 거 있어요. 상상도 못할 일이죠. 상상도. 그만큼 주부님들이나 각 가정들에서 위생에 대해서 굉장히 생각을 많이 하는데, 양변기 같은 경우에는 실질적으로 안에 세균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러니까 네이버 같은 데에서 세정제 같은 거 판매하는 분들이 무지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세정제를 쓴다고 우리가 세균에 대해서 100% 안전할 수는 없거든요. 그럼 과연 양변기는 어느 정도에 한 번씩 가는 게 좋을까? 제가 고민을 한번 해보고 여기저기 자료를 한번 찾아봤습니다. 결론적으로는 뭐 언제 갈아라 이런 얘기는 나와 있는 건 없지만은, 그래도 우리가 보통 한 10년에 한 번은 이사 간다는 그냥 가정하에 예를 들으면은 뭐 10년 뒤에 이사 갈 거니까 뭐 이사 올 사람이 그건 알아서 고치겠지요. 그러면 저희 가정 내에는 한 중간에 한 번, 5년에서 7년 사이에 한 번 정도 교체하는 것이 아무래도 위생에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고 청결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물론 깨지지 않았다고 교환을 안 해도 상관은 없겠지만은, 그래도 그 안에 있는 세균이 얼마나 많으면 세정제 같은 게 그렇게 많이 팔겠어요. 반대로 생각해 보면은 세정제를 많이 판다는 이유는 그 안에 세균이 그만큼 많이 있다는 얘기랑 같은 말이라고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뭐 굳이 세정제로만 한다고 100% 그 세균에 대해서 안전하진 않기 때문에 한 5년에서 7년 사이에는 한 번쯤 교체해 주시는 것도 청결에 굉장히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고, 이번 영상을 촬영하게 됐습니다. 오늘 주제는 양변기를 얼마나 사용하는 게 좋을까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나눠봤는데요. 영상을 보시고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세요? 혹시 각 가정에 이사 오고서 10년 동안 한 번도 갈지 않은 사람이 있다면 한 번쯤 생각해 보시는 것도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음번에 욕실에 관련돼 있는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타일가게 운영하는 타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All around the mulberry bush, the monkey chased the weasel. The monkey thought 'twas all in good fun. Pop goes the weasel.